안녕하세요. 온니원화분입니다. 오늘은 월요일이네. <laughs> 월요일. 날짜 가는지 모르고 사는 거 보니까 세월이 좋나 봅니다. <laughs> 네. 오늘 월요일입니다. 내일은 선거일이네요. 네. 오늘 집에 가기 직전에 어제도 또 깜빡 잊어버리고 다른 일 하다 보니까 너무 늦어서 그냥 가고 그냥 가고 해서 이틀 쉰 것 같아요. 그쵸? 네. 오늘은 아주 쌈박한 아이들로 다시 없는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네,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1번 아이 아주 쌈박한 아이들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1번 예운화분 5종인데요. 5개가 부담스러우시다. 뭐 3개만 하셔도 됩니다. 2개만 하셔도 됩니다. 필요하신 개수만큼 판매 가능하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가격이 맞다 하시면 찜해 주세요. 네. 센치부터 재보겠습니다요. 네, 이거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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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laughs> 자가 걸렸어 의자에. 네, 요 아이는 두 종류가 있어요. 사이즈가 좀 큰 아이가 있고요. 조금 작은 아이가 있어요. 요 아이는 조금 작은 아이 개당 15,000원짜리입니다. 15,000원짜리 맞죠? 네, 11.5cm 정도 되고요. 높이가. 입구가 요 아이를 재볼까요? 위에 있는 아이, 그쵸? 10cm 되네요. 네, 9cm, 10cm, 네, 10cm 나옵니다. 색깔은 흰색, 핑크색, 연두색, 빨간색, 그 다음에 노란색. 아마 청록색도 아마 있을 거예요. 어딘가에. 그러니까 필요하신 5개가 꼭 아니어도, 그러니까 기준점은 일단 5개로 잡아 놓는데 필요하신 숫자만큼 판매 가능하니까요. 색깔도 고르셔도 됩니다. 여유분이 좀 있으니까요. 가격 이렇게 할인 많이 하지를 않죠? 예운분? 네. 저희는 폐업 정리입니다. <laughs> 참고로 폐업 정리이기 때문에 가능한 가격입니다. 네, 참고하시고요. 1번 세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금액은 안 알려드려도 되죠? 75,000원인데 5종 기준으로 52,500원입니다. 감사드립니다. 2번 세트입니다. 2번 세트는 꽃담 화분이에요. 꽃담 화분은 디스카운트를 절대로 하지 않는 화분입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폐업 정리입니다. <laughs> 폐업 정리여서 어쩔 수 없이 눈물을 머금고 할인을 해서 판매를 합니다. 60,000원 3종, 요게 20,000원짜리예요. 20,000원짜리인데 직사각이에요. 여기 조금 좁고요.
여기가 많이 넓어요. 직사각 좀 이따 센치는 재드려 볼게요. 부담 없으시라고 3종을 골랐습니다. 색깔은 5가지 색은 다 있습니다. 지금 저는 3종을 기준으로 하는데 5종을 하셔도 됩니다. 어쨌든 3종 기준으로 6만원을 48,000원에 모십니다. 센치 재드려 볼게요. 11cm 정도 나와요. 그쵸? 그리고 좁은 쪽을 일단 재드려 볼게요. 좁은 쪽은 그래도 8cm 나오네요. 화분이 작지가 않은 거예요. 잠시만요. 제가 종이컵을 이렇게 가져와 볼게요. 종이컵을 요 기준으로 재도 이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입구 똑같이 나란히 쟀어요. 종이컵 하나 반 정도 되죠. 종이컵이 7cm 정도 됩니다. 높이는 10cm 정도 나오네요. 잠시만요. 이렇게 10cm 정도 나옵니다. 네, 저 화분 몸체 기준으로 10cm요. 코싸지 말고. 꽃담 화분도 디스카운트 절대로 안 해서 파니까 요번 기회에 요거 몇 개 없습니다. 요거는 3개, 5개 기준으로 한 3세트, 4세트 정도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가격이 아주 괜찮을 때 한번 품어보세요. 네, 감사드립니다. 2번 세트였습니다. 네, 이번에는 3번 세트입니다. 3번 세트는 제주돌문화분 3종입니다. 요거는 아마 요게 전부일 거예요. 전부이거나 아마 요거 한 개 정도 더 있을래나? 아마 요게 전부일 겁니다. 그리고 이 가격이 아마 올랐을 거예요. 예전 가격으로 저는 그냥 판매를 하고 있고요. 요거 12,000원짜리입니다. 만원짜리, 기존 만원짜리를 제가 들고 와봤어요. 한번 비교를 해드려 볼게요. 잠시만요. 어디다 놔야 되나? 이렇게. 만원짜리는 키는 거의 똑같은데요. 날씬해요. 다이어트를 해서 날씬합니다. 12,000원짜리는 다이어트를 못 해갖고 아주 푸짐합니다. 넉넉합니다. 근데 우리는 넉넉한 걸 좋아하죠? 네. 화분은 넉넉한 걸 좋아합니다. 11cm, 입구가 11cm 정도 나오고요. 조금 모자랄 수도 있고 플러스 마이너스. 키는 16cm입니다. 키는 16cm 조금 넘죠? 16cm 정도 됩니다. 어쨌든 12,000원짜리를 파격 세일 해갖고 25,200원 끝전 주셔야 됩니다. <laughs> 끝전까지 해서 25,200원. 네, 이렇게 만원짜리 필요하신 분들도 연락 주셔도 됩니다. 요것도 제가 빼서 드립니다.
요거는 조금 입구가 요것도 그냥 하는 김에 재드려 볼게요. 요거 8.5cm 정도 되네요. 9cm 조금 모자란데 얘는 아까 몇 cm였지? 얘는 거의 11cm예요. 10.5에서 11cm. 많이 차이가 나죠? 차이가 좀 납니다. 아, 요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요 12,000원짜리는 없어요. 수량이 없으니까 있을 때 요 딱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시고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36,000원을 25,200원에 모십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이번에는 4번 세트입니다. 4번 세트는 도엔도 3종입니다. 아, 요거는 12,000원짜리 가장 인기 좋고 무난하고 사이즈 비례해서 가격도 괜찮은 요 아이를 일단 3종으로 한번 묶어봤고요. 자를 잠깐만요. 뭐를 하는지 바닥에다가 놔버렸어요. 죄송합니다. 네, 주웠습니다. 네, 요 <laughs> 당황하는 모습. 아, 요거 3종 12,000원씩 36,000원이에요. 얘도 36,000원이어서 25,200원. 요거 도엔도분하고 예운분 아마 빼서 파는 데가 없을걸요? <laughs> 아닌가? 있나? <laughs> 모르겠네. 조사를 안 해봐서. 아, 요거 10.5cm 정도 나와요. 입구가. 잠깐만요. 높이가 14cm 정도 됩니다. 13.5에서 14cm 정도. 요것도 괜찮아요. 네, 심으면 요게 유약이, 반짝이 유약이 아니라서 물마름도 좋고, 화분도 종이컵, 네, 종이컵 2배네요. 키가 거의, 그쵸? 얘가 거의 쏙 들어갑니다. 예, 안 보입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무난하고, 어머, 네, 뭐 더 이상 설명할 게 없네요. 도엔도 3종, 네, 25,200원. 감사합니다. 네, 요번에는 5번 세트입니다. 이거는 세트로 판매 안 하고 개당으로 판매를 합니다. 요 아이는 재고가 하나밖에 없어요. 요 디자인은 하나밖에 없고요. 요 디자인은 개수가 좀 됩니다. 한 대여섯 개 정도 아마 있을 거예요. 요게 여주분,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엄청 뭐 이만저만 좋은 게 아니에요. 좀 이따 센치를 재드려 보겠지만 뭐 안에서 수영을 해도 됩니다. 많이 깊어요. 이 아이가 개당 2만원짜리예요. 2만원짜리여도 뭐 비싸지 않다. 아주 가격 좋다. 그리고 예쁘다. <laughs> 심어놓으면 더 좋다. 식물한테 더 좋다. 이렇게 호평을 받던 화분인데 제가 재고 정리를 하는 바람에 한 개당 15,000원씩, 그러면 30%도 넘네요. 그쵸? 15,000원씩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당입니다. 개당.
센치를 재드려 볼까요? 일단은 잠시만요. 요 아이 키가 조금 작은 아이가 16.5cm, 거의 17cm 나오네요. 그 다음에 여기 호리병처럼 이렇게 큰 아이는 20cm가 넘습니다. 네, 입구 한번 재볼까요? 입구는 요 아이가 15.5cm. 내경을 재보겠습니다. 12, 그래도 12cm 거의 다 돼가네요. 요 아이는 10cm 나오네요. 그래도 오, 아주 큰데요. 키도 크고. 얘는 미스코리아감이네요. 키도 <laughs> 한 20cm 정도 되고 입구도 10cm. 아이고, 아주 비율이 아주 좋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얘는 재고 하나, 얘는 재고가 한 대여섯 개 됩니다. 어찌됐든 가격 착하고 참신할 때 데려가세요. 심어놓으면 아주 이게 멋져요. 그리고 다육이뿐만이 아니라 얘는 관엽하고 야생화 심어도 멋있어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다육이나 아니어도, 꼭 아니어도 관엽이나 뭐 요런 거 심으실 분들은 요거 잘 눈여겨봐 주세요. 있을 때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올린 거가 제가 하도 안 올리다가 이제 뜬금없이 올리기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아직 저희 그 고객님들이 뒤늦게 보시는 거예요. 늦게 뜨고 늦게 뜨고 해갖고. 그래서 그 전에 올린 거를 아주 옛날 거 말고 최근 중에서 한 일주일 전에 올린 거 이거를 그냥 몇 번쯤 이렇게 해버리시면 제가 오늘 건지 어제 건지 뭐 며칠 전 건지 일주일 건지 몰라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제가 날짜를 기입해 놓겠습니다. 며칠 날짜 뭐 1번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제가 재고가 있는 한은 그걸 찾아갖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전 거도 한번 최근에 올린 거 이렇게 한번 봐주세요. 재고 있으면 제가 마음에 맞는 거 있으면 찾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5번 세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6번입니다. 제가 만든 화분이에요. 온리원 화분이고 사이즈가 작지는 않습니다. 사이즈가 작지 않은데 다른 거에 비해서 오, 요 보세요. 얘가 앞에 있어서 그러는데 사이즈가 빵빵합니다. 네, 이렇게 안에가 아유, 내 손이 크나? <laughs> 저는 좀 여기 몸체를 좀 크게 만드는 편이에요. 안에가 아주 큽니다. 이 종이컵이 들어가서 이 안에가 좀 뭐라 그러지? 풍성한데 <laughs> 안에가 좀 널널한데 표현이 잘 안 되네요. 어찌됐든 아주 예쁜 화분입니다. 제가 만들었어도 예쁩니다. 40,000원입니다. 기존 거도 있으니까 한번 봐주시고, 요거 하나만 구매하기가 좀 그렇다 그러면 제가 기존 것도 한번 보시고 한번 요렇게, 네. 예쁘다고 누차 말씀드립니다. 요렇게. 네. 네, 요 아이가 마지막 아이입니다. 6번 아이고요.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즐거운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이 즐겁지 않다고요? 아이고, 아닙니다. 오늘이 즐겁습니다. 내일도 즐거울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은 매일매일 즐거울 거예요. 네, 즐겁다 생각하시고, 아, 오늘 이래서 너무너무 힘들어. 아, 힘들지요. 안 힘든 삶은 없습니다. <laughs> 힘듭니다. 네, 그래서 즐거운 겁니다. <laughs> 느끼지 못하면 그게 불행한 거죠. <laughs> 네. 힘듦을 알고 또 이겨나가고 있고 하루하루 그냥 버텨나가고 있고 그게 행복입니다. 네. 네, 또 이렇게 또 잔소리 또 한번 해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시간 되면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날 되시고 내일 선거도 잘 하시고 좋은 곳에 나들이도 가시고, 네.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행복한 날 되세요. 안녕.